이번에 우리 젊은이의 분노 이형석 전도사를 모시겠습니다.
아, 아, 아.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열붕! 예, 오늘은 노래하지 않고 연설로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애국 어, 국민 여러분들께서 팔월 십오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팔월 십오일은 특히나 우리 잠자고 있는 청년분들이 어서 빨리 깨어나서 여러분이 앞으로 살아갈 칠십 년, 팔십 년이 넘는 이 대한민국을 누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유대한민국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우리 이십 대, 삼십 대 청년들이 깨어나야 앞으로 인구가 감소하는 일도 해결할 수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이 깨어나서 외쳐줘야지 여러분들의 후손들까지 태평천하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청년들은 문재인 정부로부터 꽁돈을 퍼주는 청년수당이다, 실직수당이다 등등 여러 가지 포퓰리즘 정책, 돈 뿌리는 정책에 익숙해져 있어서 그저 부모가 차려주는 밥이나 처먹고 집에서 유튜브나 보면서 방구석에서 정신승리하는 멍청이들이 천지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마마보이가 돼서 되겠습니까? 나홀로 홈족이 돼서 되겠습니까? 광야로 나와서 외치고 개척정신, 창조정신으로 여러분의 삶을 스스로 개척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어머니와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 선조들이 일구어놓은 이 땅을 여러분들이 이어받으려면 여러분들도 피땀 흘려서 일을 하고 이 자리에 나와서 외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청년이여 깨어나라! 청년이여 깨어나라! 예, 잠자고 있는 청년들은 팔월 십오일 낮 한 시 이 자리 대한, 어, 동화면세점 앞에서 열두 시까지 나와서 여러분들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종북 주사파 민주당 좌파 세력들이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코로나를 중국에서 수입해와서 그걸 동조해서 문재인 정부 때 계속 예, 교회를 예배를 못 드리게 했죠. 거기다가 첨탑을 제거하는 법안까지 발의해서 십자가 첨탑을 제거하면 사백만 원을 주겠다는 등 해서 교회의 십자가도 없애려고 하고 교회를 폐쇄시키는 법안을 발의한 놈들이 바로 민주당 새끼들입니다. 자기들은 감염 예방법이라고 하지만 그게 바로 교회를 죽이려고 만든 법안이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없는 대한민국이 존재합니까? 교회를 무너뜨리는 민주당은 해산하라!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언론 독재, 입법 폭주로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민주당 문재인 세력은 박살내자!
종북 주사파를 박살내자! 팔월 십오일에 대형교회 목사님들께서 팔월 십오일 광화문 광장에 나올 생각을 하지 않고 자기 교회에서 기도회를 한다고 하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그분들이 이승만 정신을 외치고 박정희 정신을 외칠 자격이 있습니까? 그분들이 순국선열들, 주기철 목사님, 우리 손장훈 목사님, 한경직 목사님, 김종국 목사님을 거론할 자격이 있습니까? 그분들은 순교자입니다. 순교자들은 나와서 외치다가 탄압받고 순교당하셨습니다. 팔월 십오일 죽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나와서 외쳐야 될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행하지 않고 이득을 보려 하는 자들, 자기들의 입지를 다지려고 하는 대형교회 목사님들 정신 차려라! 이영훈 목사님 뭐 하십니까? 사랑의 주의 우정현 목사님 뭐 하십니까? 오늘 정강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윤성점 목사님 하루에 기도를 뭐 네 시간 일곱 시간 한다면서요? 예? 네 시간 일곱 시간 집에서 기도만 하면 떡이 나와 밥이 나와. 빨갱이들이 쳐들어도 기도하고 있을 거야? 당장 때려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기도하지 말고 나와서 외치시기 바랍니다. 이승만 정신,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 것입니다. 함부로 외치지도 않으면서 이름 파는 가짜 목사님들, 자기들의 입지를 가지고 사기치지 마십시오. 영혼들을 사기치는 목사님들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팔월 십오일이 이제 이 주도 남지 않았죠? 가족들, 지인들 전부 다 이 자리에 모셔오는데 특히나 서비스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 미리 비번을 짜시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까짓 거 하루 자영업자분들 문 닫으면 어떻습니까? 집에서 유튜브 한번 보시겠다고요? 더워 죽겠다고요? 당신이 집구석에 있다가 빨갱이가 쳐들어오면 어떻게 할 겁니까? 차라리 싸우다 죽겠습니다. 여러분들 다같이 팔월 십오일 집결하자! 팔월 십오일 집결하자! 감사합니다. 열풍.
자, 젊음이 이래서 좋은 겁니다. 내 지를 수 있으면 질러야 되는 거예요. 자, 잠깐 올라오지 마십시오.